지난 팔월 종교단체의 사택으로 사용된 부동산에 재산세를 부과하는 것이 위법이라는 법원 판결을 접하고 의문이 들어 질문드립니다. 역사적으로 종교는 사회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해왔으나 오늘날 일부 종교단체의 자산이 사회적 기여보다는 내부 운영에만 사용되거나 공공성을 확보하지 못하는 문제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또한 헌금과 기부금 사용의 불투명성, 그리고 종교인들의 사익을 위한 비리 문제는 신도들의 신뢰를 크게 저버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국민의 세금으로 종교단체에 면세 혜택을 제공하는 것이 과연 정당한지 의문입니다. 스승님, 종교단체가 면세 혜택의 정당성을 갖기 위해 어떤 기준과 관리 체계가 필요한지 가르침을 청합니다.
아, 이건 참 어제 오늘 이야기가 아니죠. 어, 왜 이런 데에 지금 오늘날 대한민국에서 이런 것들이 벌어지는 것들이 왜 그런가를 이제 좀, 좀 정리를 해야 되는데, 어, 이 종교라고 하면서 우리가 이 사회를 리드하기 위해서 이때까지 뭘 했느냐면 종교라는 조직들이 다 커버렸습니다. 컸다는 거지. 큰 걸 뭘 이야기하냐? 외향적으로 다 컸다. 외향적으로 컸다라고 하니까 경제도 다 어, 들어왔고, 어, 사람도 그 신도라는 이름으로 전부 다 뭉쳤고, 어, 뭔가 사회적으로도 전부 다 자리를 어, 어느 정도 커버를 했다. 그러면 외향적으로 다 컸다. 이렇게 돼요. 외향적으로 다 컸는데, 그러면 내면 안에 정신적인 이런 것들이 다 컸냐? 한 개도 안 컸습니다. 외향적으로만 키웠다. 왜 외향적으로 클 수밖에 없었느냐? 연구를 안 했어요. 이 지금 우리 종단이 뭐냐면, 종단에는 어려운 사람들이 다 오는데, 어, 어려운 사람이 다 왔으면 오만 어려움을 다 가지고 여기 왔습니다. 몸이 아픈 사람들, 괴로운 사람들, 힘든 사람들 두 팔을 이렇게 벌렸어. 다 오라고. 그래갖고 다 왔어. 왔는데 이 어려운 사람들한테 지금 어떤 일을 했느냐 하면, 하느님을 믿으면 좋아진다 이렇게 가르치고, 예수님을 찬양하면 좋아지고, 예수님 믿으라 그러고, 그 부처님 믿으라 그러고, 어 무슨 마호메드 믿으라 그러고, 뭐가 전부 다 믿으면 좋아진다고만 했지, 이 어려운 사람들이 왔는데 당신 어려움이 왜 왔는지를 안 풀었다라는 거죠.
힘들고 어려운 것을 왜 힘들고 어려운지를 풀지를 안 했다 해요. 풀지를. 여기에는 종단이라는 것은 진짜로 연구소입니다. 이 사회 연구소 중에 연구소가 종단이에요. 왜? 어려운 사람이 다 왔으니까 어려운 사람들이 왜 이렇게 어려운지를 풀어내야 되는 게 이 종단이었었어요. 근데 종단에서 종교라는 이름을 가지고 이때까지 그렇게 오다가 보니까 이게 종교인 줄 알고 있어요. 종교가 아니고 신앙을 하고 있는 집단 조직이에요. 신앙. 어, 그럼 우리는 어떤 신? 어, 예수신. 우리는 하나님하고 예수하고를 어, 어, 요렇게 우리는 믿는다. 마리아를 믿는다. 어, 무슨 뭐 저 석가모니를 믿는다. 어, 무슨 저 저거 이게 어, 관세음보살을 믿는다. 뭐 전부 다 우리는 요런 걸 요런 한 개를 잡아가지고 전부 다 신앙을 하면서 기복을 하는 시대를 지나왔다라는 거예요. 어. 그러면 기복을 하다가 보니까 전부 다 어, 이게 뭐 한 이삼십 년, 사십 년 동안 우리가 기복을 하다가 보니까 우리가 멍청해졌다. 이게 기복으로 무릎 꿇고 빌어서 어, 이, 얻으려고 만드는 요렇게 하다가 보니까 이 엄청난 시간의 성장기에 우리가 성장하지 못하고 뭉쳐가지고 매달리고 있었다. 요래 되면 우리가 지금 성장기 칠십 년 동안에 얼만큼 이 사회가 성장을 했으며 그 성장을 했는데 우리 인간은 어느 만큼 성장을 했느냐, 내적으로 그렇게 우리 정신연령이 얼만큼 성장했냐, 이걸 묻는 겁니다. 종교라고 하면은 종교는 정신연령이 성장을 해서 여기에서 진리를 꺼내야지 이제 종교가 되는 겁니다. 진리, 진리가 나와야 되는데 진리라고 한 것이 그 과거의 지식의 역사를 가지고 이 지금 성경에 있는 건 전부 다 지식입니다. 이게 과거에 이쪽 그 종교라고 하면서 오는 이 집단들이 자기 논리를 꺼내고 자기 정리를 해놓은 게 이게 지식이란 말이죠. 이 우리 사회에 지금 우리가 지식을 받았듯이 이 조직의 지식, 저 조직의 지식, 거기에서 어, 누구 조직의 그, 이, 여기서는 막달리아가 누구를 낳고, 뒷달리아가 뭐, 저 앞다리를 낳고, 뭐 이런, 그, 저, 저 족보하고, 어, 이 지식적인 거를 전부 다 뭐, 오른쪽을 때리면 왼쪽도 내놔라, 뭐 이런, 그, 그렇게 써던 지식들을 내놨다는 거죠.
어, 어, 그렇게 해갖고 남의 걸 훔치지 말라. 뭐, 그 우리 조상님들도 오천 년 전부터 이야기한 소리예요. 남의 걸 탐하지 마라. 이걸 십계명이라고 이어놨단 말이죠. 어? 어, 그 남의 거 탐해야 돼요? 안 탐해야 돼요? 탐 안 해야 되는 거 맞죠? 그 아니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어, 근데 그때 그는 쓰던 것들을 그 논리를 여기에다가 이어놓은 게 지금 성경이고 불경이고 이런 것들을 다 가닥을 맞춰놔 놓고, 이거는 지식의 요람입니다. 지식의 요람. 그 조직이 내려오면 노력하던 지식, 그리고 수행하던 지식, 무슨 뭐 모든 지식들이 이어 들어가 있는 거죠. 그걸 가지고 진리라고 이야기를 하려고 들은 게 각 종단마다 우리 어 이런 그, 그 저 이게 성경, 불경, 도경 이런 걸 이것이 진리라고만 이야기하면서 온 거거든요. 근데 오늘날 우리가 대한민국의 우리 그 지식인들이 다 지식을 갖춰 성장을 해보니까 이것도, 아, 이것도 이쪽이 지식이었었다라는 거죠. 그 진리가 안 나온 걸 진리라고 이야기했던 거예요. 그거 다 좋은데, 아, 진리도 모를 때 우리가 진리라고 하니까 그렇게 그걸 믿고 따라오는 것도 좋았다, 좋았는데 왜 연구는 안 하냐 이거죠. 우리 진리를 갖고 있는 줄 알아버리면 연구를 안 해요. 진리가 있는데 뭘 진리를 또 연구해. 이 인류의 이때까지 이루는 지식을 다 우리한테 이어주고 전부 다 그 종교라고 하면서 나온 지식도 우리한테 전부 다 이어줘갖고 저마다 소질을 가지고 새로 연구를 해갖고 새로운 패러다임을 찾아야 이게 진리가 되는데 진리가 안 나왔어요. 어, 그러다가 보니까 우리가 계속 지금 어, 하느님이라고 무릎 꿇고 어, 그 전부 다 그, 저 동양 하려고 어, 이, 또 동양이라 했다고 나를 또 얼마나 뭐라 하려노? 그게 이, 이 전부 다 기복을 했대. 기복. 이, 아직까지 기복해요. 세계가 우리만 그런 게 아니고 우리 보고만 뭐라 하는 게 아니고 세계가 전부 다 신앙을 하면서 기복을 한 거지 아직 종교는 나오지를 않았다. 이 말. 종교는 뭐냐면 큰 종. 이게 마루종자를 그래서 쓰는 거예요. 큰 이 종이라는 것은 진리를 이야기하는 게 큰 법이라는 소리거든. 법. 이 진리를 가리킨다. 교. 종교. 아이고 참말로 이게 아니 이름도 얼마나 잘 지어놔놓고 왜 그 이름을 갖다가 다른 거로 그 군두두기를 만들어 갖고 이름을 묻어버렸냐. 깨끗하게 그냥 종교. 종교는 뭐냐? 진리를 가리킨다.
모르고 사니까 네가 힘들지 않냐. 그리고 바르게 사는 법을 우리가 연구하고 가르치고 요렇게 해서 바르게 살고 성장을 해가 사람답게 살게끔 이끌어주는 게 종교라고 하는 거예요. 매달리면서 얻어먹고 사는 게 아니고 지금은 신봉자를 만들어버려서 신봉자. 대한민국 사람이 전부 다 신봉자가 돼서 당신들이 누구냐면 홍익인간 지도자들입니다. 어째 홍익인간 지도자들이 신봉자가 돼버렸노 그래? 세계가 신봉자로 지금 가고 있다 그래. 저, 그렇다 치자. 대한민국 홍익인간 지도자들을 키워서 이 사람들을 놔가지고 남녀가 전부 다 지식을 갖추게끔 만드는 오천 년 역사에 처음 일어나고 인류 창조 이래로 처음 일어나는 일이 벌어졌는데 누구든지 지식을 갖추게 해갖고 사람답게 살게 만들려고 키웠는데 어째 전부 다 이 사람들이 신봉자로 변해가 있는 거야. 어? 신한테 무릎 꿇고 매달리고 동양 어디로나 가고 지금 요렇게 돼가지고 그러면 종단에서 한 일이 뭐냐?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나 이 칸다 또 얼마나 나를 후리팰지 모르겠지만 패십시오. 나는 인류의 마지막 수행자로 나온 사람. 직접 하늘에서 나는 공부를 하고 나온 사람. 패라고. 하늘에서 어떤 일을 벌리줄지는 나를 패. 그래 보면 알아. 나는 인류의 마지막 수행자로 나온 사람. 이 자연의 공부를 다 하고 나온 사람. 지금부터 말하건대 이제 국민들이 물었으니까 내가 대답을 하는데 종단은 무엇이냐면 내 재산이 없는 게 종단이. 종단은 너의 재산이 있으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어. 출가를 한 사람들은 재산을 가지 못하나니. 그러면 이 종단에서는 어떤 것을 우리가 재정을 줘가지고 이 백성들이 우리 국민들이 한 일을 잘 보십시오. 우리 정부를 일으키고 키우는데 우리가 혼신을 다해갖고 지금 칠십 년 동안 백 년 동안 이 정부를 만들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조직을. 어, 그 다음에 우리가 피와 땀을 흘려가지고 다 노력을 해갖고 키운 것이 이 기업이에요. 그래서 대한민국 기업은 국민의 기업이라고 하는 거예요. 국민들이 희생을 해서 기업을 키웠고 나라에 이 정부를 만들어냈고 여기다 종단들이 전부 다 크게 꾸며줬습니다. 종단에 있는 이 재산은 한 뜸이라도 전부 다 국민의 피와 땀이지 너 거는 영 점 일 밀리미터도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럼 이걸 바르게 서는 법은 너희들이 알고 있느냐? 모름. 빵을 못 먹는 사람한테 빵 사주러 가는 것밖에 몰라. 거지 동냥하냐 이게. 저 사람이 빵을 못 먹을 때는 이유가 있을까인가 봐. 이걸 찾아서야지. 이 사람이 자기 힘을 갖고 노력을 하게 만들어줘서 빵도 갈라물 수 있어야지. 왜 연구를 안 해? 이 사회 복지에 대해서 우리가 책임진다 해놓고 정부의 세금이나 빼가지고 지금 없는 사람 조금 갈라주고 나머지는 종단에다가 재산으로 만들고 국민들한테 이게 뭘 갖다가 누구 도우러 간다고 전부 다 돈 걷어가지고 어, 저 이게 그 우리 재산 만들고 한 십 퍼센트는 조금 뭐, 뭔가 봉사한 것처럼 하고 이래 가면서 다 걷어낸 거예요. 응. 그렇게 해서 종단들이 참 다 이렇게 우리는 사회를 위해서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니까 전부 다 조금 이렇게 그 저 무식하다든지, 아, 무식하다 해서 미안하지만 그래도 해야 돼. 무식하다든지 할머니들 조금 이렇게 개념들 조금 이렇게 하니까 아이고 우리 목사님이 이 사회를 위해서 얼마나 사회를 위해서 기도를 하지 막 이러니까 그러다가 재산 다 털어주고 어? 뭐 전부 다 이런 거 기부만 받았지. 그래가 모아놓은 거예요. 모아놓은 거. 어. 그 모아놨는데 이걸 가지고 어 조금 지금 이 시대가 어떤 시대냐 이제 요걸 이제 요, 요렇게 해놓고 풀자고.